네, 이천십이 년 일 다시 삼 번 문제 해설을 드릴게요. 자, 요거는 앞에 중문제 일, 이 번이 어떤 후방굴절이라던가 대체효과, 소득효과, 주 사십 시간 열등제 관련 문제였다면 이 그 큰 어떤 카테고리는 소득여과 모형이지만 현재 부의 소득세, 요 negative income tax하고 공적 부조가 나온 약간 그 스위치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약간 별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문제는 지금 뭐를 물어보고 있냐면 빈곤층의 노동공급에 미치는 영향을 무차별 곡선과 예산선을 설명해 달라고 하는데, 어, 이게 이십 점짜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의 소득세 하나, 공적 부조 하나 이렇게 그리셔야 되는데, 당연히 공적 부조를 먼저 그려주시고 요 부의 소득세를 그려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공적 부조를 먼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산선의 기울기를 한계세율을 때리는 부의 소득세로 갈 건데, 이게 정통적인 부의 소득세 문제는 아니었어요. 정통적인 부의 소득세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에 계산형으로 나왔어요. 그거는 그 뭐 외국저에서 연습 문제로 많이 이렇게 다루고 있어서 제가 이제 백이십육 선이라고 불리는 책에 이제 수록한 바가 있고, 그거하고 거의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문제는 아니지, 아니지만 부의 소득세가 처음으로 이렇게 제시가 된 문제로서 저희가 이런 문제를 딱 보게 되면요. 그 제가 이제 강사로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죠. 이제 드디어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응용돼서 이제 이 단계가 나올 겁니다 하는 게 무려 이제 십일 년 있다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먼 문제라고 해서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되고, 우리 시험에서 이제 출제 교수님들이 이렇게 주목하시는 부분은 저희가 주옥같이 갖고 가셔야 돼요. 그럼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건 결국은 모서리 해냐 아니면 내부 해냐의 싸움인데, 이게 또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에렌버그 버전의 유보임금의 어떤 논리를 한 반은 품고 있는 거여서 관련해서 제가 다시 그것도 살짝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나라 버전으로 해석하면 국민기초생활보장 제도상 지금 공적부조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 생계급여인데, 이 보통 책에서는 생계급여라고도 하고 공적부조라고도 해요. 그래서 여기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 거는 뭐 못 외워도 됩니다. 다만 경제학적 관점으로는 근로소득이 발생을 했을 때 그 공적부조에서 일 대일 비율로 공제를 한다. 이래서 어떤 예산선의 모양 자체가요, 지금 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수평을 품고 있는 구간이 있다라는 거를 그림에서 당연히 그려주셔야 돼요. 자, 지금 이제 제가 드릴 말씀은 이 문제 해설과는 관련은 없는데 듣고 이해 안 되시면 일단 제끼셔도 됩니다. 어떤 얘기냐면, 자, 여기에 있는 수평의 어떤 예산선이 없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게 스파이크가 달렸다라고 에렌버그 저에서 설명을 하는데, 그 특징이 뭐냐면 이 T점을 벗어나는 순간 얘는 순간적으로 사라져요. 그러니까 노동에 대한 어떤 기회비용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요 놈이 없을 때예요. 근데 지금은 일로 들어오더라도 이 높이는 여기까지는 유지가 되거든요. 자, 이런 식의 상황에서 에렌버그 책에서는 유보임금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책에서는 나가자마자 쓱 사라지는 거, 그래서 육아비용하고 그 생계급여가 아니라 그 어떤 산재보상과 같은 휴업급여 모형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긋는 유보임금의 기울기를 체크하는 게 있는데, 이 보라스저하고는 다르게 설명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나왔어요. 자, 그래서 그거는 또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여기는 그 여기 수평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대일 비율로 공제하니까 원래는 이렇게 올라가는 예산선, 일반적인 비근로소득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시쳇말로 이렇게 까기 때문에 이렇게 수평 예산선이 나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열심히 노동을 해봤자 어차피 일 대일 비율로 이게 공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인간적으로 그냥 여기에 있는 분들은 근로 제공을 하지 않더라도 지급이 되고요. 비근로소득 현금 보조긴 한데 지금 이쪽에 수평이 있기 때문에 지금 노동 공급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이만큼의 비만큼의 소득을 얻어가는 게 훨씬 낫잖아요. 예, 그냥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노동 공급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제목에다 적어주시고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요걸 하나 이제 그리신 다음에 이제 썰을 푸실 때는 예산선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당연히 거기에 따른 기호 처리를 링크를 걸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효용극대하니까 이 오씨만큼만 근로소득 발생하는데 공적부조가 제공을 했을 때 일 대일 비율로 빼니까 예산선이 특이하게 도출이 되고 노동공급 유인에 매우 부정적이다. 이렇게 확인사사라는 썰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작은 그래프가 해결이 된 거고요. 근데 이제 채점이 아마 큰 배점은, 상대적으로 큰 배점은 여기일 거라고 보는데요. 일단은 중목차, 대목차에서 노동 공급이 증가한다 보여주시는 게 좋고, 자, 여기서 수평이었던 게 사라지고 요렇게 바뀌는 거죠. 그리고 이 문제는 뭐 S 나누기 T를 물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적어주시면 내가 이 모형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 가격은, 여가의 상대 가격은 일 마이너스 티더블유로 한계세율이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생계급여 대비 노동공급 증가예요. 이 내부해부터 출발하게 되면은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 노동공급이 감소하고, 이게 이천이십삼 년 문제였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이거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리실 때 요 무차별 곡선을 이게 세 마리를 그리셔야 되는데, 내부해 하나, 그 다음에 이쪽으로 슬라이딩을 타고 가면서요. 타고 가면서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시는 게 포인트고, 마지막으로 이쪽이에요. 그래서 열어주면서 모서리로 들어갔는데 이거 대비 이렇게 빠져나가는 게 십이 년도 문제고, 이 원에서 이 쓰리로 가는 게 이천이십삼 년 문제였어요. 자, 그래서 그래프를 크게 아주 잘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지금 답은 부의소득세 구조에 대해서 또 예산선의 변화, 그 다음 한계세율을 부과한다. 공적 부조를 제공해서 이걸 품고 있되 한계세율이 나타난다라는 구조를 일, 이, 삼 해서 끊어읽기를 해주게 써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뭐 시간 없으면 안 적으셔도 돼요.
여가의 상대 가격이 영이라는 건 수평이었는데 요놈 대비 어쨌든 한계세율이 부과가 되지만, 즉 기존 예산선보단 낮아지지만 영보다는 큰 그 여가의 상대 가격이 도출이 되니까 사실 강한 대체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노동 공급이 에이원티로 팡 하고 증가하는 거고, 결론적으로 앞에 모형과 비교, 우리 시험에서는 비교 정말 많이 내거든요. 예, 내부 해가 발생해서 그 출제자가 유도하는 노동 공급에 어떠한 영향이 있냐 했을 때 노동 공급 유인의 효과가 더 크다. 예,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